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참 잘.
피피아입니다. 네, 오늘은 누굴 데리고 했습니다. 빨리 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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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 뭐예요? 타노스? 타노스 분이시군요. 아, 아, 죄송합니다.
나는 피트롤이다.
아, 죄송합니다. 네, 오늘은 아오니 저택 컨텐츠. 네, 오늘 아오니 저택으로 어, 저번에 의, 의진님이랑 했었죠?
아,
아, 뭐하세요? 저번에는 의진님이랑 했었죠?
아, 갇혔어요.
티피타. 일단은 제가 오늘 할 것은 아오니 저택 컨텐츠. 일단 여기 설치해 흑. 네, 아오니 컨텐츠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저 옷 입고 있잖아요. 아, 안 입고 있다. 일단 빨리 도망가. 아, 일단은 상황극으로 넘어가죠. 야, 친구야.
왜?
야, 친구야, 우리 어, 내 집에 갈래?
내가 너 집이었어? 너 참 부자였구나.
응. 어, 아주 부자지. 빨리 들어와.
벌써부터 <laughs> 들어가는 사람 강퇴.
들어와. 완전 넓은 저택이야.
내 이 표지판은 뭐야?
어?
벌써부터 들어가는 사람 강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지? 너 설마 도둑질한 거 아니지?
그게 아니야. 아니야. 어쨌. 야, 근데 있잖아.
왜?
나 음료수 한 잔만 마실, 마실게. 먼저 올라가 있어.
어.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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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어, 내 몸이!
친구야, 어딨어?
내 몸이.
어딨어? 내 친구가 없어졌는데?
으아, 아, 내 몸이! 으아!
친구야.
내 몸이 이상해. 야, 친구야! 내 몸이 이상해. 친구야, 내 몸이 이상해.
어, 자, 안녕히 가세요.
친구야, 놀자. 놀자. 놀자며. 놀자. 야, 놀자고. 야, 그냥 가자. 친구를 찾아봐야겠어. 음, 내가 알던 친구가 아니라고. 넌 내가 알던 친구가 아니야. 어, 친구야, 어딨어? 내가 뚜까뚜까 해줄게, 뚜까. 어?
응?
내가 뚜까뚜까 해줄게, 뚜까.
뚜까뚜까?
응. 내가 뚜까뚜까 해줄게.
알겠지? 나 뚜까뚜까 해줄게. 이쪽은 안 났군.
나는 뭔가 필요가 없는데?
내가 뚜까뚜까 해줄게, 뚜까뚜까. 이 멋있는 검으로 뚜까뚜까 해줄게. 어디 있어, 친구야? 이 멋있는 검을 생각해보렴.
넌 어디 있는데?
뚜까뚜까 해줄게, 뚜까. 뚜까 해줄게, 뚜까. 뚜까 해줄게, 친구야. 친구야, 너 여기 있니? 뚜까 해줄게. 어, 뚜까. 친구가 아직 없구나. 뚜까, 뚜까, 뚜까. 빨리 나와. 나오는 게 좋을 거야. 안 나오면은 뚜까뚜까 해줄게. 먼저 죽는 게 나아.
나 안 죽는 게 나아.
먼저 죽어! 왜 안 죽지? 아, 그냥 가야지.
갔나? 근데 그럼 가는 이름표가 뭐, 뭐야 되는데?
그냥 가야지.
어, 이름표가 보인다. 갔다, 갔다. 간다, 간다, 간다. 온다, 온다, 온다. 그스?
음.
음.
안녕, 친구야. 아직 여기 있어. 어, 뭐야? 안녕?
뭡니까, 당신? 당신, 잠깐만.
안녕?
잠깐, 문 여는 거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저 문 안 열었는데.
어, 당신이 문 열었거든요, 지금?
일단 도망가셈.
오케이, 십 초 세고.
칠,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육, 쳐들어간다, 친구야.
아니.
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친구야, 안녕? 거기서!